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뒤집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 나이스 가이드님 보내주신 거고요. 신한은행롤 구십 년, 이천오 년, 예, 구십오 년, 예, 구십오 년, 예, 공육 년, 예, 공오 년, 그 다음 팔십구 년, 공오 년, 그 다음에 구십구 년, 예, 이거는 칠십일 년, 예, 팔십육 년, 예, 예, 구십구 년, 예, 공일 년, 구일 년, 어, 구십구 년, 구이 년, 공일 년, 공구 년, 예, 공공 년, 구오 년, 어, 와, 이거는 완전 세척이 된 건데요. 오, 구십일 년, 공일 년, 예, 구십 년, 아, 칠십이 년, 예, 구십사 년, 예, 공공 년, 구일 년, 칠십팔 년, 구이 년, 구구 년, 구오 년, 예, 구공 년, 예, 팔구 년, 예, 구이 년, 팔팔 년, 아, 공사 년, 구십일 년. 예, 요렇게, 요, 요렇게 네 개가 나왔네요. 요번엔 대구은행. 음, 어, 이건 뭐 구십육 년도인데 굉장히 좋네요. 예, 예, 구십 년, 예, 구십 년, 예, 구십육 년, 예, 어, 팔십오 년도, 천구백팔십오 년도, 구십구 년, 예, 공오 년, 팔십구 년, 팔십팔 년, 구십팔 년, 구십사 년, 예, 구십구 년, 구십구 년, 예, 구육, 구이, 공공 년, 예, 구십구 년, 예, 구십이 년, 구십사 년, 구십칠 년, 예, 구, 아, 팔십팔 년, 예, 천구백팔십 년, 그 다음에 칠십사 년, 예, 칠십사 년 하나 나왔네요. 예, 그 다음에 칠십일 년, 칠십이 년, 예, 구십오 년, 예, 구십일 년, 아, 칠십일 년, 아, 칠십사 년인데 뭐 굉장히, 예, 썩었네요. 예, 칠십사 년. 그래도 칠십사 년이니까 일단 놔두겠습니다. 그래도 칠십사 년 두 개 나와서 지금까지 성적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예, 어, 칠십 년 제일 맏형이 나왔습니다. 예, 구십사 년, 구십팔 년, 공오 년, 예, 구십삼 년, 팔십팔 년, 예, 구십육 년, 구십구 년, 예, 공일 년, 천구백팔십 년, 공일 년, 팔십구 년, 예, 팔십구 년, 예, 팔십칠 년, 예, 구십일 년, 예, 구십육 년. 어, 또 제가 까두집은 것, 뒤집은 것 중에서, 예, 칠십 년, 예, 적도인 것 같아요. 공사 년, 팔십팔 년, 예, 공일 년, 구이 년, 그 다음에 구구 년, 예, 팔구 년, 공일 년, 구사 년, 예, 구구 년, 천구백팔십 년. 어, 또 하나 있네요. 예, 칠십일 년. 그, 어, 엄청 잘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 천구백칠십 년. 아, 이, 이, 이 동전 예쁘네요. 예, 칠십 년. 예. 지금 하나 더. 예, 팔십팔 년, 예, 팔십팔 년, 팔십구 년, 예, 구십팔 년, 팔십육 년, 예, 구십육 년, 예, 공육 년, 이천 년, 구십오 년, 예, 구십육 년, 이천 년, 구십일 년, 예, 구십오 년, 팔십팔 년, 그다음 구십팔 년, 구십일 년, 팔십구 년, 예, 팔십육 년, 구십오 년, 예, 구십칠 년, 구십칠 년도 뭐 굉장히 괜찮네요. 구십이 년, 팔십칠 년, 예, 그 다음에 예, 구십오 년, 예, 구십일 년, 팔십구 년, 구십사 년, 공, 이천 년, 예, 구십사 년, 예, 공일 년, 구오 년, 구구 년, 구삼 년, 구이 년, 예, 이천사 년, 아, 예, 오늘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요 한 롤은, 예, 한 롤 남았었는데 한 롤은 까지 않고 제가 그냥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것 중에서 예, 천구백칠십 년 세 개, 그 다음에 칠십일 년 네 개, 칠십이 년 두 개, 그 다음에 예, 칠십사 년 예, 두 개, 그 다음에 칠십팔 년 하나, 예, 팔십 년 세 개, 예, 칠십구 년 하나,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오 년 하나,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최고 예쁘고 좋은 동전들은 아마 요 동전인 것 같아요. 베스트. 이 적동에 약간 색이 들면서 예, 약간 동전에 온, 온전하게 글씨가 남아 있고요. 예, 이것도 온전하게 예, 남아 있고 천구백칠십사 년도요. 예, 굉장히 동전이 예, 딱 봐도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이거 베스트고요. 나머지 동전들도 뭐, 예, 그 살아온 삶이 굉장히 뭐 일, 이 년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예, 가치가 있는 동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 여기까지 나이스 가이드님 보내주신 롤 중에서요. 아, 요렇게 구도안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